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은혜 주시고 찬양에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 이 세상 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 험하고 땅의 영향 따라 늘 기도 힘쓰며 근본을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주님의 긍휼 한없이 크오니 올 같은 내 맘을 곧 고쳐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내 맘이 약하여 늘 것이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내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 세상 환난도 나 비록 약하나 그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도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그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주님의 권능을 한없이 배우니 물 같은 내 마음 본보여 주소서. 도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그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붙들사 굳세게 하소서. 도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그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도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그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아, 아멘. 아멘. 주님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예은이가 다 커가지고 초등학생 같아요. 내년에는 초등학교 가야겠어요. 범석이?
어, 범석이.
범석아! 범석아, 내일 와라. 범석아, 목사님 거짓말 안 하고 쓰러질 것 같아. <laughs> 진짜 힘들어. 범석아, 서윤아, 목사님 도와줘. 진짜로. 주일날 예배 드리고 토요일날도 꼭 오고. 알겠지? 범석아, 진짜야. 목사님이 쓰러질 것 같아. 정말 일이 많어. 지금 수련회도 이천 명 예약했어. 이천 명. 매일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예약 안내야. 사람 답사하고 안내하는데, 범석아! <laughs> 범석이 나갔냐 들어왔냐 지금? 들어와있어?
있어요, 네.
어, 범석아, 주일날 꼭 오고 토요일도 일로 와. 알았지? 진짜야. 진짜로 진짜로 와야 된다. 어서 와요. 반가워요. 우리 서영이, 서영이는 어디 갔나? 언니 빨리 들어오라 그래. 태영이 들어왔어? 어? 태영이 반가워요. 고생했어요. 또 한 주간 잘 또 승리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어제 일 장 했고 오늘 이 장이죠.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일 절입니다. 어, 십이 절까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시, 데, 바울의 데살로니가 사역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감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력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에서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궤계에게 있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clears throat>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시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붙이 아니하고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우리가 어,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노라. 아멘. 아유, 환장했네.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사모님, 우리가 낮에만 일하는데 사도 바울은 밤까지 어? 낮에도 일하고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 아, 참. 그래도 사도 바울의 이게 선예가 있어서 우리도 한번 밤낮으로 <laughs> 일해봅시다. 화이팅. 아유, 위로가 되네, 위로가 돼. 아휴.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자, 이 장입니다. 지금 어, 저자는 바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바울을 선택하셨고 바울에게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성령의 감동이 뭐예요? 사도 바울의 육신의 죄 성향을 영, 빵프로 재료로 눌러놓으시고 성령으로 꽉 채워서 하나님의 계시 예수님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 썼냐? 연대가 에이디 오십일 년경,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을 비씨, 태어난 후를 에이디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에이디 삼십삼 년에 부활하셨죠. 그러니까 지금 오십일 년 거니까 아직 이십 년도 안 됐어요. 그래서 오십일 년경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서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어, 체류하며 거기서 전도하면서 기록했는데, 에베소도 이십만 명, 지금 춘천이 한 이십사만, 이십사, 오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춘천 인구만한 도시가 에베소, 고린도, 그러니까 큰 도시라는 거예요. 도시가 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어, 복음을 거주하면서 전도를 오래 합니다. 그 천막치는 노동, 노동을 하면서 일을 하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일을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자, 오늘 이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의 바울 사역. 형제 여러분, 아델포스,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간 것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은 여러분이 더 잘 알고, 알고 있습니다. 이 절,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여러분에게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많은 고난과 모욕을 당했으나, 자, 예수님을 전도하고 선교하는데 어, 초대교회는 많은 그런 일, 일회용 고난이 아니라 많은 고난이, 많은 고난. 우리 초대교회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특별히 전도하고 선교하는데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 왕 구약에 뭐라 그래요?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라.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성령의 감동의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고난 중에 마음이 상해가지고 상한 심령과 막 눈물이 나고 많은 육체적, 영적, 인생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고 눈물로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참 내가 우리 사랑이 참 이쁜데 오늘 목욕을 시켰는데 더 이쁜데 목욕을 다 시켜놓으니까 은혜야 그래 안 그래? 사랑이가 누구만 쳐다보고 앉아있대? 아빠? 맞습니까? 사랑이가 다리를 딱 모으고 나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 걔네 항상 그래. 내가 카페에 있으면은 카페에 돌아가지고 항상 나만, 사모님 그래 안 그래요?
그래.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내가 또 이쪽에 가 있으면 또 거기 서에서 쳐다봐. 세상에 짐승도 자기 주인만 쳐다보는데 내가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오늘도 막 또 눈물 나려는데 목욕을 시켜놓고 뼈다귀를 주고 간식을 주고 물을 주고 사료를 주고 이렇게 예쁘게 하니까 해놓고 이제 그 앞에서 툇마루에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어느 순간 사람이 앉아있는데 딱 내가 앉아있는 방향을 정확하게 딱 일자로 앉아가지고 다리를 한쪽은 딱 이렇게 모으고 한쪽은 탁 덮어가지고 턱 이렇게 <laughs> 하고 아주 평안하게. 왜 그러냐 안 그러냐. 세상에 짐승도 자기 주인만 바라보더라는 거야. 짐승도. 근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님이지. 큐리오스, 주님의 뜻이 우리의 주인, 왕, 하나님. My Lord and my God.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도마 고백했잖아. 주인의 개념이 뭐야? 나의 존재의 제일 원인, 나를 만드신 분, 나에게 죄사함과 구원을 주신 분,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나의 주님이 예수님이고 나의 참 주인님의 주인님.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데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양자. 아들은 예수님밖에 없어. 휘오스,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님이 아들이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야. 근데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양자. 이 세상에서도 음? 부부가 아들을 못 낳으면 양자를 입양해가지고 양자, 입양을 내 아들 내 딸이 아닌데 입양을 해가지고 호적에 올려서 어? 내가 낳은 아들 딸이 아니지만 입양을 해가지고 아들 삼자, 그게 양자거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다고. 아담 안에서 죽어버렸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요한복음 팔 장 사에서 너희 아버지는 마귀고 우리 아버지는 마귀고 우리가 마귀에게 낳고 마귀의 보고들은 거짓과 더하여 모든 살인과 죄악을 짓는 마귀의 종들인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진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아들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죄사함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와 연합시켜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서 새로운 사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령으로 양자를 삼아주셨다고. 할렐루야. 이게 복음의 능력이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 보자 사랑전에 야 너희는 나, 나한테 주님 큐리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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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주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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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왜 내 말대로 순종을 안 해? 입술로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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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면서 너희들은 왜 내 말을 예수님 내 말을 순종을 안 해? 왜 행동으로 안 옮겨? 그 이상하다. 예수님 그러시잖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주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세상에 이 사랑이 강아지 짐승도 짐승도 목욕시켜놨더니 아빠만 쳐다봐. 목욕하기 전이나 후나 밥을 주든 안 주든 항상 사랑이는 사모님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사랑이 눈앞에 있으면은 그 주인만 바라보는 거야. 그 주인만. 세상에 개도 이렇게 주인을 따르는데 그래 안 그래요? 또 예은이가 그래. 오늘 목욕해가지고 이제 사랑이를 긴 줄로 이제 말리는데 예은이가 그래. 어, 사랑이 나한테는 안 와. 그러니까 언니가 간식을 줬거든. 그리고 이제 얼음을 주거든. 그러니까 사랑이는 간식 주고 얼음 주니까 언니를 잘 따라와. 예은이는 사랑이가 애기 취급을 해. 응? 은혜는 간식 주는 거의 친구처럼 그렇게 한다고. 어? 되게 좋아한다고. 근데 봐봐. 은혜가 서, 예은이가 오라 그러는데 안 오니까 서운해 안 서운해? 그런 거야. 예은아, 예은아? 사랑이 오라 그러니까 안 오니까 서운했지. 그렇지, 그런 거야. 우리가 주님, 나의 주님이 예수님인데, 봐봐요. 우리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가 안 가고 순종 안 하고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 하나님 서운해 안 서운해? 서운해 안 서운해? 서운하신 거야. 알겠나? 근데 바울은 너무 감사하게도 예수님을 믿고 전도하는데 많은 고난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하게끔 하게 하시는 하나님 인도하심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도 기뻐합니다. 자, 많은 고난이 있었고 모욕을 당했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봐봐, 우리도 얼마나 이거 성, 지금 교회 성전 이천십이 년 교회 지을 때부터 반대, 지금까지 뭘 해도 반대, 술을 해도 반대, 카페도 반대, 레스토랑도 반대, 건축도 반대, 강력한 반대 정점을 찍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반대가 있었는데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떻게 우리는 강력한 반대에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보세요. 그렇게 핍박하실 때 아빠가 뭐라고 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한옥은 하나님이 지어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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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복음을 증거했다고. 비록 마을 사람들이 우리를 아빠가 하는 말을 비웃고 콧방에 끼고 하나님이 하, 참 말이 안 통하다. 하, 하나님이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 그거 하나님을 지어주냐. 근데 봐봐. 다 지어놓고 나서 어떻게 해서 이제 와서 아빠한테 와서 사모님한테 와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어 안 했어요? 음, 찾아와서 우리가 건축 반대한 거 미안합니다. 사과합니다. 그래서 막 손자 손자 데려와서 응? 카페 와서 커피도 마시고 쉐이크도 먹 드시고 빵도 드시고 할렐루야. 너무너무 이제 어르신들이 마음이 풀려가지고 잘 되고 있어요.
우리의 권면은 어떤 잘못이나 불순한 동기나 속임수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부탁을 받은 사람들로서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지 않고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의 마음을 살펴? 태형제, 정말이에요. 어, 이번 주중에 뭐 백, 백, 백육십사만 오천 원 보세요. 대출 이자가 나가야 되는데 토요일 날 뭐 한 뭐 얼마 백만, 팔십만 원 팔았는데 어머니가 백만 원 팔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또 주일에도 이제 복음을 성경을 팔, 복음을 팔면서 하나님 육십오만 원 팔고 이제 하나님 팔십 원 팔아 이자를 했는데 어떡합니까? 막 그런 마음이야. 근데 보세요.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사모하고 대화하는데 갑자기 네 팀 다섯 팀이 줄줄이 싹 와가지고 딱 팔십만 원을 찍어주고 그날 정산을 했는데, 할렐루야, 우리의 필요한 것을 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셨어. 그러니까 물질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을, 그 하나님의 자녀들, 그 마음을 살펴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겠지만 우리가 한 번도 아첨하는 말을 하지 않았고 욕심의 가면을 쓰지 않았, 않았고 이 사실을 하나님이 증거하고 계십니다. 육 절 우리가 그리스도의 왕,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 왕 되신 예수님의 사도로서, 사도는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하나님의 종을 사도로 합니다. 사도 바울이 플러스 동역자들이 우리가 왕 되신 예수님의 일꾼 사도로서 우리의 권위를 내세울 수도 있었으나 우리는 여러분들이, 누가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이 아니든 사람에게서 존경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마치 어머니가 자기 자녀를 돌보듯 여러분을 부드럽게 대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권위의식을 가지고 내가 예수님의 사도야! 내 말에 듣고 한 거 맞냐고! 보세요. 이렇게 막 권위적으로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어, 어머니가 자녀를 돌보듯이 부드럽게 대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기쁜 소식, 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도 여러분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려고 했습니다. 보세요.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 믿고 지금 신앙이 어리다 그랬잖아요. 신앙이 어린데 막 핍박과 환난 가운데도 든든히 예수님의 그, 그 부활하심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그 강력한 믿음이 막 주변 여러 나라 사람들한테 막 알려주고 있다는 소식을 바울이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쁜 거야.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믿음도 어린아이 신앙인데 이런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한 그 부활의 신앙과 특별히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강력한 믿음으로 그 많은 고난을 참고 있으니, 믿음을 지키고 있으니 너무너무 사도 바울이 야, 내 생명, 나의 동역자, 우리의 생명도 너희들 위해 주기를 아끼지 않아. 조금도 아깝지가 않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지금 응원하고 있는 거예요.
구 절 아델포스 예수 믿는 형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할 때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일하며 고생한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비량 선교예요. 사도 바울이 그냥 헌금만 받아서 전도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앞절에도 봤잖아요. 생활비를 위해서 노동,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 가정과 천막 이 텐트를 치는 텐트를 제작해서 판매하는 것 수익을 통해서 먹고 살았고 전도했고, 또 얼마나 그 생활비의 노동에 수고스러운, 사모님 그래 안 그래요? 와동 뭐냐 무슨 교회 목사님?
화, 화방교.
화, 화방교회 목사님 친구들이 왔어요. 카페에. 이민수 목사님도 사모님 왔었고, 그냥 처음 들었어. 화방교회 목사님 거기 목사님 중에 나는 내일 노가다로 가야 된다고?
어, 노가다.
음, 목사님인데 일을 하는 거야. 그냥 다 육십, 칠십, 팔십 이제 은퇴 날을 놨었는데 다 생활 이게 자립이 안 되니까. 어? 자립이 안 되니까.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사도 바울도 어떻게 했어요? 생활비를 위해서, 나 지금 처음 이 말씀 난 진짜 멀더라고 처음 딱 제대로 보는데 밤낮으로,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 이 성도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무슨 말이에요? 헌금 걷어서 십일조 감사하고 선교비 걷어서 어, 이번 달 일억을 만들어 보내세요. 현대교회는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번 주 어, 가양교구, 뭐 어느 교구, 발산교구 목표는 일억 원입니다. 그러면 막 여자 전도사님 뛰어다니면 그걸 맞추려고 뭐 아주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맞춰서 하고, 헌금을 거치면 어, 오늘은 이렇게 막 돈을 많이 내는 것이 믿음이 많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감동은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십일조도 감사하고 그렇게 해야지. 근데 사도 바울이 나오잖아. 내가 그렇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내가 노동을 했다. 보세요. 목사들도 노동을 해야 돼. 노동을 해야 된다고. 여기 써있잖아. 이 바울 봐. 밤낮으로 일했다잖아. 밤낮으로. 얼마나 진짜 제가 위로가 된지 몰라요. 제가 이제 지금 수련회 가요. 이천 명이 예약했어요. 이천 명. 아주 지금 카페도 너무 지금 사모하고 둘이 이제 지금 우리 서윤이하고 셋이 하면은 백에서 백이십만 원을 파는데 아주 그냥 그 여덟 시간 일할 때도 막 파김치가 돼가지고 쓰러져, 쓰러져. 진짜 힘들어요. 하루 종일 서서 청소하고 빵 만들고 커피 내리고 음식 만들고 서빙하고 청소하고, 어? 이제 빵 배달까지 해달래. 시내에서 <laughs> 주문해가지고. 그래서 현대 아산병원 단골 손님인데 빵 먹고 싶다고 갈비뼈가 부러진 손님이 있는데 빵 배달하고 커피도 싸가지고 <laughs> 빵도 배달하고 별걸 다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근데 감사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우리는 낮에만 일하는, 보세요. 밤낮으로, 밤에도 일하고 낮에도 일하고 고생한 것을 여러분도 잘 기노스고 체험적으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또 여기까지만 할게. 우리 몇 절까지 읽었지? 십이 절, 어, 십 절. 또 믿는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없이 살았는가 여러분이 보았고 하나님도 이것, 이것에 대한 증인이신 마르티스 목격자이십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겠지만 기노스고 체험적으로 알고 있겠지만은 우리는 아버지가 자기 자식이 하듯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권면하여 여러분을 영광의 독사조 천국의 나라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하라고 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예요? 예수님을 잘 믿고 세계 선교하는 겁니다. 인생의 목적이 예수, 수단의 삶이 뭐예요? 세계 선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택자 구원 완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 땅에 교회를 통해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사천삼백 미 전도전족을 향해 복음을 증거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도 바울이 밤낮으로 노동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부담을 주지 아니라고 경건하고 올바르게 생활한 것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종의 마음에 이 말씀을 통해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 목사가 돼가지고 우리 어머니 전사님이 설거지하고 있고 음식하고 있다면은 그것이 되게 마음이 아파하시는 그 말을 들을 때 종은 기쁘지 않았습니다. 제가 하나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제가 고기를 굽다가 이 스테이크를 하다가 설거지를 하다가 고기를 굽다가 너무너무 하루에 막 다섯 개씩 막 오십만 원씩 막 스테이크가 들어오면은 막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근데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음식을 만들어서 다 뭐 피가 쏟고 쓰러져 죽을지언정 하나님 사람을 보내달라고, 자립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자립이 돼서 반드시 내년에 선교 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종의 중심을 보시고 하신 주님, 우리 어머니 전사님에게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도 바울도 정말 밤낮으로 일하면서 자비랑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자유함 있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사람을 보내주시고 수익을 내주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정확히 선교를 보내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시고 우리 태형제, 또 우리 서연이와 또 지수와 우리 범석이, 또 많은 이른 양 장작자들 있습니다. 다 모여 집합시켜 주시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큐리오스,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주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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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천삼백 미 전도전족 원주민들이 꼭 복음을 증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